네, 안녕하세요, 비콘입니다. 네, 요번에 해볼 게임은 캐슬크래셔 3일차죠 이제. 제가 그때 결혼식 전인가 이게? 그거하고 끝났었는데 제가 이제 마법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, 여러분. 시프트 누르고 더블 빡! 마법 쓰더라고요. 오오, 나 짱 센 거 같은데? 허이짜! 벌따위. 하하하하. 이제 갑시다, 왕께. 근데 왕은 왜 맨날 뒤에만 있어? 그리고 저 펫 바뀌었어요. 펫 귀엽죠 이거? 아따! 100만 볼트! 하하하. 내 부하들 잘하는구만. 아이, 갑시다. 뭐야 얘네. 야, 오지마. 지켜라! 빠우! 아니, 저 많이 안 올려서 약한 것 같네요. 굉장히 약한데 나 지금. 갑시다. 돈은, 야, 돈 내꺼. 다 내 거야. 어잉? 예. 와! 착지. 하하하. 완벽하게 착지하는데 나는? 녀석들이 나올 것 같군. 역시. 핫! 전기! 빠! 한 번 더! 하! 왜 안 맞아? 하! 야, 왜 안 맞아? 야, 이상해. 안 맞아. 야, 쟤네 나 무시하고 지나간대? 야, 왜 우리 팀은 안 때려? 뭐야, 얘네. 사이좋게 왜 있냐? 야, 우리 그런 사이 아니야? 왜 그래? 야, 우리 적이라니까? 이제 싸우네. 아까 막 그냥 지나가더라고요. 얘네 이상하네. 너 의외 착한 놈이었구나. 날 때려? 자식이! 아, 마법 데미지 3이야. 이게 어떻게 데미지야, 씨. 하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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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나에겐 안 되는 건 인간들. 아, 딘겐들이. 핫! 번개! 난장판! 번개! 야, 번개 좋은데? 아파! 아프다고! 야! 아프다고! 아프다! 아프다고! 아프다고 했잖아. 내가 아프다고 했잖아. 회오리. 자식이에요. 마법 맞을래, 너희? 자식들아, 빠우! 하하하. 비다. 허, 점프. 점프. <laughs> 야, 나 진짜 탈출맵인 줄 알았어. 뭐야, 저 덩치는. 핫! 야, 번개 실패. 회오리! 번개! 야, 왜 쟤는 왜 나만 노린데? 아, 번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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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! 아! 야! 야! 평타 대결? 빠! 빠! 아, 아, 어, 어. 저 자식이 노리는 건 난 거 같은데? 야! 빠! 그래, 번개를 때리고. 따다다다다! 따다다다! 어! 어! 어, 뭐야? 어? 광선검! 좋아, 난 저검을 버리겠어. 미안하다. 하! 구르고. 뭐야, 부숴야 돼? 하! 간단하구만. 뭐야? 결혼식 쟁겨? 뭐야, 우리 팀 왜 다 떨어지고 죽어? <laughs> 야, 우리 팀! 아! 야! 뭐야, 이거 케이크인가? 하지만 너희들은 나에게 안 된다! 하! 허다다다다다다다! 우후! 날아다니기. 번개! 빠우! 야, 이거 안 맞는 거 같은데, 이거? 저 이상한, 막, 뭐야, 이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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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폭탄을 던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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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야. 야, 야, 폭탄을 던지냐. 야, 야, 미안해. 미안해, 내가. 빨리, 빨리, 먹을 거, 먹을 거. 맛있죠? 이거 먹을 게 아니지만, <laughs> 챙겨. 아, 빠! 너무하네. 진짜, 진짜, 밸런스 너무하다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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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하네. 너무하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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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그냥 확 그냥. 어? 야, 이 자식아, 어? 너 너무하다고 생각 안 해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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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, 야, 임마. 아우, 그냥 확 그냥, 아우, 스트레스 풀리네. 예, 조심해라, 다음부터. 나한테 걸리면 이제 맞는 거야, 거기서. 나 막 번개 찌지직거린데요? 많이 때리면은 막 번개 그거 되나보다. 오, 나이스. 좋아. 나에겐 좋은 거야. 여튼, 오! 오, 사기야. 안 돼! 저런 폭탄 던지는 배은망덕한 자식. 아, 야, 진짜. 아. 결혼식 망치기인데, 이게. <laughs> 챕터가 결혼식 망치기인데, 잠시만요. 전에 비크민이 하는 걸 봤거든요, 제가? 네, 상점 있는 걸 봤어, 내가. 난난나. 안녕하세요. 이 무기 마법을 늘려주네? 대신 방어력하고 힘이 낮아지고. 싼 거 맞습니까, 이거?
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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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아, 5개가 최대구나. 랄랄라. 폭탄? 이거는 뭔, 이것도 살까요? 일단 사, 이거. 이것도 5개겠지 뭐. 이거 돈 많이 살 수 있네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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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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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이 썼다. 아, 나 이거. 아이, 덤탱이 씌었네. 잠시만요. 그리고 여기 잠깐 무기 상점에 가서. 아저씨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에요. 잠시만요. 제가 많은 무기들을 모았거든요. 핫! 오! 아, 이거 사기야. 아, 이거 무기. 힘 5를 올려주고. 아, 근데 광선검이 더 좋으려나? 아, 대신, 아, 이게 번개 능력이 있네요. 대신. 아, 이게 능력이 있구나. 저기 밑에 보이죠? X 쪽에. 저게 패시브 같은 능력인 것 같은데? 여기도 있네. 이건 뭐 해골은 뭐지? 머리를 부순다는 의미인가? 잔인한데? 아, 일단 뭐 광선검으로 가죠. 나는 어차피 전기 능력자니까 전기 능력이 어울리겠지. 내가 그 녀석들을 끝내주겠어. 야, 진짜 폭탄을 던져? 나도 폭탄 있다 이제. 우리 팀들이 여기서 다 죽고요. 공주님이 끌려가! 자식들. 아! 어김없이 폭탄을! 앙탈 부리기! 아니, 뺨때기네? 미안해. 앙탈인 줄 알았어. 어허! 레벨업! 무기 패시브 발동! 빠! 야, 같은 팀까지 팀킬 하냐, 너? 폭탄! 핫! 폭탄! 핫! 폭탄 어떻게 쓴 거야, 이거? 아, 그냥 칸 넘기고 쓰면 되나? 아사! 아사오! 와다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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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다오! 이 무기와 내 무기가 겹치면 금상첨화지. 빠사! 어디서? 빠다오! 야, 안 맞는? 내 능력에 대한 의심이 들어갔는데, 이거 점점? 풀핀데? 나중에 와서 챙겨 먹어야겠다. 없어지지 않겠죠? 나중에 와서 챙겨 먹을게. 하! 아! 윙가르디엄 레비오사! 하! 마사 던지고요. 아다다다다! 오, 폭탄! 아! 야, 이 박쥐 쓸모가 없는 것 같은데, 우리 박쥐? 야, 빨리 피 좀 빨아봐. 의적의적 씹어 먹는다 했거든요?
아우! 뒤로 공격하다니. 뒤를 공격하다니. 아! 내가 너희에게 죽을 그릇은 아니지. 아까는 내가 방심했다! 빠사! 야, 안 내 능력에 대한 의심이 점점 들어가는. 좋아, 잘한다. 박지. 아, 봐야 이거 안 맞아요, <laughs> 여러분. 아, 내가 못 맞추는 거겠지? 아니야, 내가 못 맞추는 걸 거야. 그래, 그렇게 생각하자. 아, 야, 음식 사라졌어. 아, 떨어뜨려놨던 거 사라졌네. 부숴서 뭐가 있고. 포션 아까우니까. 됐어. 풀 찼다. 뭐야, 이건. 왠지 밟으면 안 될 것 같고. 문이 열리네요. 야, 이 자식아. 와! <laughs> 저 방금 봤어요? 폭탄 던지는데 <laughs> 자기 팀 쫄고 있었어. 그만큼 신뢰가 없다는 거야. 너희의 관계가 임마. 알겠어? 오, 좀 많이 나온다. 너도 광선검이냐? 나도 광선검이다. 4개 더 좋지. 번개! 하, 번개가 이거 마법을 많이 안 찍어서 그렇겠죠? 그런 식으로 위로해야지 뭐. 여기 뭐야? 여기 껴. 좋아. 패시브 발동. 아! 안돼! 폭탄이다! 그렇지, 피했다. 던지고요. 뺨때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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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뺨때기. 공중에서 뺨때기. 죽었네. 미안하다. 잠깐 피 좀 먹고. 포션은 소중하니까. 좋아. 보스 이 자식 공주님을 납치해서 가? 감히 결혼식을 올려? 미안하다! 나 솔로란 말이야. 야, 이 자식아. 이제, 야, 좀 세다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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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 자식아. 뭐야, 이거. 오오오. 장난 아닌데? 공주님. 공주님 미안해요. 공주님! 모르고 써버렸어, 이거. 아하, 하하. 피해주고요. 야, 잠깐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야! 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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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 자식! 남자 대 남자다! 미안해, 미안해. 난 남자가 아니야. 빠! 아! 아! 아, 여기 있는 게 안 때려주구나. 야, 어떻게 이겨, 그럼. 장난 아닌데? 아, 이거 너무 사기인데, 이거? 자, 저 녀석이 이제 달려오겠지. 쟤 뭘 때린 거야? 박지야! 뭐 좀 해봐!
야, 오케이. 한 대씩 때렸고. 아, 야, 포션 먹었다. 아, 네. 이걸로 바꾸고. 저기 안에 있으니까 못 때릴까? 이걸로 때리면 안 돼? 야, 안 때리시네. 야, 활은 왜 있는 거야, 그럼? 얘 지금 무슨 완전 무적 스킬을 가지고 있구만. 죽지도 않아. 그리고 어떻게 된 게? 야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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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콤보! 탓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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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뭐, 피아노 연주자세요? 야, 뭐만 하면 때리다가 피아노 연주하러 가. 허하! 다 피해주고요. 아야, 이거 피하는 건 쉬운데? 저 녀석이 문제일 뿐이지. 아, 포션 3개나 썼어, 지금. 야, 너 나와봐. 나와봐. 너 바로 나올 거지? 자, 이렇게 터지고 난 후에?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아예 언제까지 쏠 거야? 야, 야, 사기야! 야, 포션을 넘겨. 폭탄! 나도, 야, 폭탄 써본다. 자식이, 마. 허, 허, 허. <laughs> 야, 폭탄이 사기인데? 야, 이 자식아! 나와! 야! 폭탄의 보호를 받고 있다, 넌. 야, 폭탄 짱 좋네요, 여러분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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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나의 시야를 가려? 장난 아닌데? 야. 근데 패턴은 그렇게 뭐 어렵진 않네요. 단순하네. 아이, 뭐 이거. 단순한데 하면서 맞았어. 이상한 아이리스. 일로와! 아, 야, 왜 자꾸 졸로 가? 야, 치사해요. <laughs> 야, 너 치사하다, 이 엄마. 나와! 야, 남자답게, 남자답게 뜨자. 남자답게 붙자, 야. 오! 패턴이 점점 다양해지는데? 못 피하게 하려고? 와, 시야 가려요, 막, 얘. 야, 야! <laughs> 방금 봤어요? 네? 여러분, 방금 봤어요? 우는 공주님, 제가 지켜드리겠습니다. 어어, 이 자식. 저돌 쪽이야. 핫! 야, 이 자식! 못 일어나게! 아! 계속 때리죠? 좋아! 내가 우위, 좋아. 방금 좋았어.
뭐가 생긴 거지 근데? 마법이 다른 게 없는데? 뭐 새로운 마법이 생겼다 했거든요? 사기당한 건가? 아, A, A, 오, 에너지 볼트 같은 거 쏘는데? 전기볼트! 전기볼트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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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너 이 자석 여기 안에 지사기! 아, 근데 이거 쓰다 다 맞았는데요? 아, 포션이 한 개 남았구나. 최후의 한 개인가. 오케이. 일단 포션으로 해놓고 너가 온 타이밍을 기다리지. <laughs> 사기야. 좋아, 좋아. 와, 야야야, 이거 더 사기야. 야! 야, 잠깐만! 아! 이럴 순 없어!